오, 잘하고 있어, 소희. 엄청 잘하는데? 너도 말해봐, 소희한테.
아, 소희야, 너 엄청 잘하고 있는데? 어, 그래, 그래. 아, 열심히 하자, 소희야. 뿅! 소희야, 할 수 있다.
신났어?
할 수 있다, 소희야. 하나, 둘, 셋. 오, 소희야, 엄청 잘했는데? 할 수 있다. 오, 소희야, 엄청 많이 했어. 우리 대박이야. 소희야, 우리 엄청 잘 찍었다. 대박이야. 아, 이건 실수다, 소희야. 소희야, 축하한다니. 축하한다니. 한번 용기를 내봐. 오, 소희야. 오, 아, 이것도 쉽진 않는데. <laughs> 소희야, 잘하고 있어. 연습만 아주 해도 잘하고 있는데. 오, 소희야, 너 엄청 잘하는데.
잘했어.
소희야, 너 끝이야. 어, 좋아, 소희야. 어, 그래, 그래, 소희야. 아, 소희언니. 아이. 어, 소희야, 너 엄청 잘하는데? 아, 소희언니 괜찮아. 아, 발이 딱 찍어 쳤구나. 아이. 오, 소희야, 대단해.
끝.
소희야, 이제 잘할 수 있어. 오, 소희야, 너 많이 늘었는데. <laughs> 소희야, 너 웃기기도 잘한다.
오, 오.
소희야, 너 엄청 잘해줬어. 소희야, 소희야.
오,
오, 소야! 축하한다, 언니. 축하한다, 언니. 한 번 더! 오, 소야. 잘해줬네. 살 좀 빨개졌겠다. 한 번 더! 소희의 훌라후프 시간. 한 번 더! 오, 소희가 엄청 잘했습니다. 소희 언니 잘했지? 엄청 잘했다. 하나, 둘. 오!
끝.
하나, 둘, 셋. 오! 엄청 잘한데요? 소희 선수! 오!
오.
시은이도 연습 많이 해놨더니 잘 되는데 나도 잘 되네? 방방 위에서 한번 점프하고 좋다. 하나, 둘, 셋. 2층인데도 뛰어도 되고 좋다. 오! 이번엔 엄청 잘하게. 오!